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건 아니죠.
민주당 김용남 전 의원 그리고 국민의힘 홍석준 전 의원 두 분의 정치적 만남 추구 정만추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오늘은 어떤 얘기부터 해볼 거냐면 이거 환, 한미 관세 협상 후속 조치.
네.
이게 아직은 문서화는 안 됐잖아요. 뭐 협, 합의는 됐는데 아직 이제 서명 문서화는 지금 작업 중이라고 하는데 결국 이게 문서가 되면은 이게 이제 후속 조치로 국회 비준을 받아야 되는 거냐, 아니면은 이게 이제 특별법 형태로 해야 되는 거냐, 뭐 어떤 형태로인지 국회 동의가 들어가는 거긴 들어가는 건데 어떤 형태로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음.
우리 저 부장검사를 지내신
둘 다, 둘 다 요건은 똑같겠죠. 그러니까 어, 재적의원 과반수 이상의 참석에 과반수 이상의 네, 동의를 동의 내지는 뭐 그 표를 찬성표를 얻으면 되는 거니까 그게 비준 형태든 특별법 입법 형태든 뭐 예, 정족수는 똑같은데 아무래도 우리 헌법 조문에 충실한 방법은 비준 아닐까요?
예 출석의원 과반. 예. 예. 정족수 똑같죠. 음. 음.
왜냐하면 우리 헌법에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어, 주는 조약 등을 할 때는 비준을 받도록 되어 있잖아요.
안기는 조약. 음. 맞아요.
그러니까 헌법 조문 내용에 보다 충실한 방법은 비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아까 저도 개인적으로 그냥 다, 당연히 비준을 해야 되는 것처럼 왜냐면 예전에 한미 에프티에이도 그렇게 했잖아요. 비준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왜 특별법 얘기는 왜 나오는 거예요? 여권 쪽에서?
뭐 당연히 비준이죠. 그 한미 에프티에이 같은 경우도 이천칠 년도 본협상 들어가서 추가 협상까지 마무리를 이제 이천십 년도 하고 이천십일 년도에 국회 비준을 받았습니다.
예. 음.
어, 이런 어, 사례도 있고 또 헌법에 따라서 이제 예를 들면 뭐 외국에 군대를 파견한다든지 이런 문제는 어, 전부 다 이제 비준으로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어, 여권 일부에서 나오는 것은 상대적으로 좀 비준을 하면 뭐 국회 통과가 어, 비록 정족수가 똑같다 할지라도 어, 좀 더 이제 부담스러운 상황이 아니냐 그런 어떤 고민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그래요? 어.
그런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 단계까지 가기에는 아직까지 진도가 많이 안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과의 입장 차이가 너무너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러트닉 상무장관은 한국 시장을 백 퍼센트 개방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우리는 뭐 소고기나 뭐 쌀 추가 개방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가 지난 칠월 말에도 달랐어요.
예. 음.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예.
전부 다 미국 말이 맞잖아요.
음.
그다음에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트럼프가 트루스소셜에 분명히 어떻게 했냐면 삼천오백억 불을 한국 정부가 관세를 인하하기 위해서 페이하기로 했고 지불하기로 했고 나머지 육천억 불을 육천억 불을 뭐 오일을 뭐 buy한다든지 아니면 투자를 한다 이런 식으로 쓰, 써놨어요 지금.
예. 어. 예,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총합치면 구천오백 불인데 지금 완전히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는 삼천오백억 불을 투자로 <laughs> 생각하는데 지금 트럼프는 관세를 인하기 위한 페이다.
음. 음.
그렇게 지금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documentation 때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이거는 특별법으로 형태로 하든 비준 형태로 하든 국회 동의가 필요, 아까 정족수 똑같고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뭐 단독 처리도 숫자상 가능하잖아요.
네. 숫자상 그렇죠.
물론 모양새는 여야 합의하는 게 제일 좋지만 이 국익이 걸린 거니까 국민의힘은 어떤 스탠스를 할 예정이라고 보세요?
네. 네.
예, 뭐 저희들은 어
왜냐하면 반대하든 찬성하든 대세인 지장은 없을 거예요. 예.
아니 저희들은 뭐 그런 걸 떠나서 설사 통과되더라도 이제 국민들의 생각을 어 당이 최대한 담아서 의견을 이제 표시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어 정확하게 당의 입장 스탠스를 아직까지는 못 정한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과의 입장 차이가 너무 다르고 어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정부가 어떤 정보를 제공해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예를 들면 지난 칠월 말에도 어 당시에 김용범 장관이 삼천오백 불에 대해서 현금 하는 것은 오 퍼센트 미만이다 이야기를 했다든지 또 구윤철 기재부 장관도 당시에도 러트닉 장관이 여기 투자에서 나오는 수익 구십 퍼센트를 미국 부채라든지 미국 에스오씨 사업에 쓴다고 이야기하니까 아 그게 말이 되느냐, 재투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어. 예. 예.
그런데 완전히 이야기가 지금 우리가 틀렸다는 건데 그런 과정도 좀 설명이 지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자, 그러면 이제 문서가 나왔는데 좀 예를 들어서 지금 정부가 발표한 거랑 좀 다르다든지 조금 더 부담이 올라갔다든지 그러면 반대할 수도 있다.
그렇죠. 네.
오. 근데 이거 이게 참 국민의힘 입장에서 애매하기도 한데 이게 그냥 대놓고 반대하기도 좀 뭐하고 예? 그냥 그냥 가자니 좀 찝찝하고 뭐 이런 거 같은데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거로 보세요? 전망하세요?
근데 완전히 다르다.
예. 예.
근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뭐 조금 디테일은 달라질 수 있어도 예.
근데 그 디테일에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 완전히 다를 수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그 평소 행동하는 거 보면 그게 이제 그 본인이 사실상 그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는 소셜 미디어에 몇 줄 뭐, 어?
예. 예.
올린 거잖아요. 근데 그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 많은 경우에 좀 과장도 하고 자기를 이렇게 show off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 소셜 미디어에 올린 글을 믿는 거는 지나친 것 같고, 어제 그 정상회담 직후에 발표된 내용과 비슷하다면 아주 세부적인 내용에 조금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비슷한 내용으로 합의문이 작성된다면 국힘이 그거 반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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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습니다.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이건 미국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어디 큰 행사 갈 때 대통령이 넥타이 뭐 매느냐 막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야 저 대표회담 할 때 예전에 이재명 대통령도 이제 빨간색 파란색 다 들어가 있는 넥타이 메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던데 어제 이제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clears throat> 시진핑 주석 만날 때는 빨간색. 원래 공화당은 빨간색이죠.
그렇죠.
그죠?
미국 공화당이 빨간색이죠.
민주당. 예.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만날 때는 파란색. 요거를 착용했, 착용했는데 이걸 두고 온라인에서 막 다양한 해석이 나오더라고요. 짐작 가는 거 있으세요?
어, 뭐 저는 뭐 큰 의미는 없다고 보지만 굳이 의미를 부여하자면 어, 미국은 뭐 잘 아신 것처럼 정치인을 떠나서 어, 상대방을 좀 존중하고 상대방이 어떤 생각과 어떤 뭐 좋아하는 게 뭐냐 이런 것을 어, 최대한 좀 존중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예. 어.
그런 면에서 어, 시진핑 어, 공, 중국 공산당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빨간색이고 또 이제 우리 대한민국 민주당은 파란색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나 뭐 그런 어떤 추측은 듭니다.
빨간색. 아. 예. 어, 상대 집권당 색깔. 야, 배려도 할 줄 아네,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 정치인들이 보면 남자들은 주로 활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라는 게 별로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넥타이인 것이고 여성 정치인의 경우에는 그전에 메르켈 당시 동일, 독일 총리일 때 항상 브로치를 뭐를 달았냐 뭐 그, 그게 항상 그리고 신경을 써서 다는, 단다고 볼 수밖에 없었잖아요.
어. 예. 맞아요. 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있는 거고. 근데 아, 어제 이제 발표를 보고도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잘했는데 협상 잘했는데 아 통화 스왑만 들어있으면 백이십 점짜리인데 <laughs> 근데 오늘 보니까 환율이 튀어 올라가는데요.
예. 예. 통화 스왑이요? 아. 예.
다시. 예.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어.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지금 발표된 것은 다시 정리하면 우리나라 정부가 우리 정부가 일방적으로 발표한 겁니다.
예. 뭐요?
일방적으로. 아니 거기에서 양국이 공동으로 발표하든 아니면 어 일본처럼 예를 들면 뭐 다 문서화해서 양국 정상이 뭐 포즈를 찍든 그런 어떤 어 기본적인 그런 어떤 퍼포먼스도 하나도 없었어요.
어. 아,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지금 이제 이재명 정권 양치기 소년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지난 칠월 말에도 똑같은 걸 발표했는데 완전히 거짓말로 드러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보죠. 열여섯, 십육 회 대한민국 월드컵이 몇 번 연속 출전이더라. 갑자기 기억 안 나는데 이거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가지고 십 회 연속 출전이던가 대한민국 월드컵이?
음.
아, 저 멕시코 월드컵 이후로?
월드컵이 내년에 있잖아요.
예, 내년에.
뭐 내년 월드컵 열리기 전에는 확실하게 또 기억하게 되겠죠.
예. <laughs> 아, 아, 십 회인가 연속
네.
십 회,
출전, 출전인데 윤석열 전 대통령은 십육 회 연속 불출석이었어요. 재판에. 그러다 아, 우리 십이 회 연속 출전이고 십이 회 연속 출전 월드컵.
십이 회. 예, 예, 음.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재구속 이후에 십육 회 연속 재판 불출석. 이것도 사실 사법 역사상 거의 저는 기록 아닌가 싶기도 해요. 왜냐면은 십육, 열여섯 번 연속 구속 피고인이 재판 불출석하는 게 이게 저는 거의 없는 예인 것 같은데 어쨌든 어저께 나왔어요.
왜 나왔을까요? 아, 근데 저는 이런 질문하면서 자괴감이 들어요.
뭐 명,
재판 나오는 게 당연한 건데 왜 나왔을 거야라고 질문을 해야 되는 이 상황이 정말 이게 말이 되나 싶은데 어쨌든 안 나오다가 나왔으니까 왜 나왔을까요?
어. 아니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그 반대 신문까지 했다고 하니 어, 윤석열 피고인이 그러니까 뭐 그거 하려고 나온 거죠.
예. 어. 예.
어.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 때문에 어.
예. 벼르고 나온 건데 그동안 계속 재판에 안 나오면서 대는 핑계가 건강이 안 좋다.
예. 예.
뭐 이거였잖아요, 주로.
음. 음.
어.
음.
뭐 걷, 걸어 다니기도 힘들다. 뭐 그런 이유를 댔는데 그 측근들이 특별 면회를 가서 나눈 얘기가 접견록에 요지가 기록되잖아요.
예. 음. 예. 어. 어허.
그러니까 특별 면회를 할 때는 자동 녹음은 안 되고 아, 옆에서 이제 그렇죠.
예. 예. 요지를 기록하죠. 예.
저 구석에서 교도관이 앉아서 접견록을 받아 적는데 여기 구치소에 구속되고 나서 술 안 먹고 그래서 건강이 좋아졌다.
어. 음. 그래요?
뭐 비문증도 사라졌다. 그러니까 눈에 소위 뭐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던 것도 없어지고 가장 잠을 많이 자고 있다.
예. 어허. 어.
아, 밤늦도록 밤늦게까지 술 안 먹고 하니까 일찍 자지.
그래요? 예.
그러니까 잠을 많이 자고 있는 건데.
예.
근데 재판 불, 불출석하면서 이제 건강 핑계 댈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음, 음, 음,
실상이 드러나서. 근데 그러면 앞으로 계속 재판 출석할 거냐?
음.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어제는 그냥 곽종근 전 사령관한테 본인이 왜 그런 식의 증언을 하냐고 따지기 위해서 나왔던 것 같고, 예, 앞으로는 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예. 선택적 출석이다? 어. 어제 장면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의원님은? 왜냐면 어제 이제 막 곽종근 저 증인 곽종근 전 사령관한테 본인이 당사자인 피고인 본인이 막 반대 신문했다는데 뭐 이런 겁니다. 하나 있었던 거. 어제 이제 문 부수고 국회의원들 끌어내라는 지시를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다. 이 주장은 곽종근 사령관이 계속 반복을 했는데 그러면서 곽 사령관이 계엄 당시 윤 전 대통령과 통화 내용을 증언하면서 울먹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걸 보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은 기가 찬 듯 고개를 젓거나 동의할 수 없다는 듯 웃기도 했다는데 어제 이런 장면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의원님은?
요즘 중요한 뭐 그 공식 회의 장소에서 울먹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최민희 <laughs> 어, 위원장도 그렇고 문진석 어, 검사도 그렇고 예, 곽종근 그 전 특수사령관도 그런데 근데 일단 곽종근 사령관에 대해서는 좀 말이 계속해서 뭐 인원 요원 의원 뭐 헷갈리고 뭐 처음에는 뭐 도끼로 문부서라고 했는데 뭐 도끼는 아니었다 뭐 그런 어 본인의 어떤 말이 많이 좀 뭐 달라졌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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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어 그래서 잘하신 것처럼 어떤 진술의 신빙성에 있어서는 어떤 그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뭐 그런 측면에서 조금 어 저는 좀 의심스럽고 그보다 더 의심스러운 것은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뭐 너무 쉽게 이해하겠지만 소위 말해서 복명복창이라는 거예요.
예.
상관으로부터 명령을 받으면 당연히 이제 복명복창 차원에서 어, 부하에게 어, 시켰는데 당시에 국회에 출동한 사람이 누굽니까?
음.
김현태 어, 특무단장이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 김현태 단장이 헌법재판소에서도 그렇고 또 법정에서도 법정 진술을 어, 끌어내라는 지시를 어, 곽종근 어, 지금 사령관으로부터 받은 적이 없다.
음. 음. 음.
그렇게 어, 분명하게 지시를 했는데 그러면은 어, 곽 사령관 말이 맞다면은 어, 대통령한테 그 말을 듣고 그냥 자기가 삭혔나 뭐 그렇게 좀 저는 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좀 진술의 좀 신빙성이 좀 약하다.
음. 음.
그런 어떤 측면을 아마 어, 윤석열 전 대통령도 답답했기 때문에 직접 증인신문을 한 게 아닌가 추측됩니다.
예. 어제 예.
김현태 전 단장은 내란 이후에 뭐 아직 윤석열 정권이 있을 때 그때 해외 파견을 뭐 어, 해주겠다고 했던 거 아닌가요?
음. 어.
뭐 그런, 그래서 오히려 진술의 신빙성이 많이 떨어지는 관계자 같은데요.
그래요? 예. 예. 어. 어쨌든 어제 출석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플러스라고 보십니까? 마이너스라고 보십니까?
아유, 대세에 지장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재판 나오든지 말든지예요.
어. 어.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예.
아, 나오든지 말든지야.
아, 그래요? 예.
본인도 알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안 나오고 귀찮은 거 안 하겠다는 생각에서 안 나오고 있는 건데, 뭐 누가 됐던, 물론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증언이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증거 중에 하나인 건 틀림없으나 그 진술이 없다고 해서 그러면 대세에 지장이 생기느냐?
음. 음.
전혀 아니죠, 그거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나오든지 말든지 뭐 본인 인생 본인이 결정하는 거지 뭐.
음. 예. 음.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마, 저 하나만 더 보죠. 저 특검이나 재판 관련해서 추경호 원내 전 원내대표가 어저께 출석했거든요.
그렇죠.
예, 이건 이제 계엄해제 표결 방해 의혹 이건데 어차피 조은석 특검 출범할 때 가장 큰 수사 대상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될 거다라는 전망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국민의힘에게는 이거 어, 잘못하면 까딱 위험할 수 있는 당에게 비상입니까? 아니면 에이, 뭐 그거 뭐 그냥 지나가면 되지 이러는 겁니까?
처음에는 상당히 좀 긴장을 했죠.
예.
왜냐하면 네. 추경호 원내대표뿐만 아니라 다른 의원들까지도 표결에 참석하지 않은 의원들까지도 뭐 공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수사 방향이 있으니까 다들 좀 긴장을 했는데 지금은 초기보다는 어 그것을 특검이 입증하기는 어렵다 이런 분위기가 좀 대세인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추경호 원내대표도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특검이 어, 주장하는 가장 강력한 어떤 사유 중에 왜 자꾸 옮겼냐, 뭐, 뭐 표결 장소를 자꾸 옮겼냐 이런 어떤 이야기는 사실 그때 어떤 국회 상황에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충분히 어, 추경호 원내대표가 전 원내대표가 설명을 하고 있고 특히 가장 결정적으로는 어, 마지막에 이제 국회로 이제 어, 의총 장소를 하면서 대통령하고 있던 통화 직후에 국회로 이제 옮긴 어떤 그런 점들이 오히려 더 어, 표결 방해 행위라는 것을 입증하기가 상당히 더 어려운 어떤 그런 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하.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과방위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번 국감은 그냥 법사위로 시작해서 과방위로 끝났어요, 지금. 예, 뭐 나머지는 뭐 기억이 안 나. 뭐가 있었는지 뭐 옛날에는 국감하면은 막 뭐 이상한 물건 가져도 막 이렇게 보여주고 이런 게 뉴스도 됐었잖아요. 뭐 드론 웃고 막 이런 거. 지금은 뭐 그냥 법사위 과방위 딱 두 개입니다. 자, 최민희 위원장 어제 이런 얘기했다고 해요. 좀 더 적극적으로 사전 조치했어야 된다. 국민들께 죄송하다. 제 잘못이다. 뭐 이랬다고 하는데 여당 입장에서 아, 최민희 위원장을 위원장직에서 빼야 됩니까? 놔둬야 됩니까? 물론 어제 본, 물론 본인이 그냥 먼저 물러나겠다고 안 하면 강제로 내릴 방법 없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어떤 상임위원장으로서 특히 언론 쪽의 전문성을 가진 사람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죠.
예, 예,
그러니까 민주당 쪽이 상임위원장을 하게 된다면 언론과 관련해서 상임위원장감이 누구냐?
예, 예, 예. 어.
뭐 지금 구성으로 보면 최민희 위원장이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적절한 인사인데
과학. 근데 과방위가 과학기술 <clears throat> 방송인데 꼭 방송만 해요. 과학기술도 있잖아요.
어, 과학기술은 제가 보기에는
<laughs> 대한민국 없어요?
못 찾겠어요. 뭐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누군지도 아무리 여야를 통틀어도 잘 못 찾겠고, 어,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사건의 핵심은
<laughs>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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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빼야 돼요. 놔둬야 돼요. 그거부터.
저는 뭐 어, 본인이 약간 이제 어, 자세를 낮춘다면 그대로 과방위원장을 유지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예. 예. 그래요? 근데 의원님 약간 어제, 어제나 그제 며칠간 과방위 보면 좀 흥미로운 장면 하나 있던데. 왜냐면 예전에는 과방위가 막 전쟁이었잖아요. 막 법사위도 그렇고.
네.
그러면 야당 의원들이 위원장의 문제를 막 제기하면 여당 의원들 쉴드 치고 뭐 하는 거야?
음.
그러고 막 같이 싸우고 이러잖아요.
네.
근데 최근 한 며칠은 야당 의원들이 그냥 최민희 위원장 계속 막 얘기하고 뭐 그저껜가? 박종훈 의원이 막 열 개인가 열여덟 개 의혹 그런 막 하는데 야당 의원, 여당 의원들이 별로 실도 안 치고 그냥 딴 데 보고 별로 반응 안 하던데요? 그건 왜 그래요?
그게 오히려 잘하는 거죠.
어, 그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 사안의 핵심을 보면 국회 내에 있는 뭐 결혼식이 종종 열리는 공간에서 딸의, 딸의 결혼식을 했는데 그게 아, 그 축의금 중에 일부가 피감 기간 내지는 업무 관련성이 있어 보이는 사람들로부터 받았다는 거잖아요.
어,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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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근데 그 그게 결혼식을 치르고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두 달 오랜 기간이 흘렀는데도 그 상태가 유지됐다고 하면야 모르겠는데 결혼식을 치르고 나서 며칠 안 있어서 뭐 요새 국감 기간이라 바쁘니까 이게 본인 음.
예. 음. 예. 어. 예.
얘기로는 이게 돌려줘라 라고 지시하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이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은 크게 문제 삼기 어렵죠.
어. 알겠, 알겠습니다.
그건.
홍석준 전 의원은 당연히 물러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실 것 같으니 제가 질문은 그거로 드릴게요.
당위의 측면 말고 현실적으로 여당 지도부에서 저 최민희 의원을 설득하든지 압박하든지 뭐 달래든지 뭘 해서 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 빼고 그냥 계속 갈 것 같습니까? 현실적으로 당
당연히 당연히 여당 전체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그 빼고 싶은데 최민희 의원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끝까지 버티려고 할 겁니다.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은 최민희 의원이 과방위원장으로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음 지금은 돈의 문제에서 어 지금 어 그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가장 어떻게 보면 뭐 우호적이라도 할 수 있는 엠비씨 문제까지 건드렸기 때문에 지금 엠비씨 내부에서도 지금 난리거든요.
음, 음. 아. 예.
어, 난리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의원들하고 이야기해 보면 최민희 위원장이 해도 너무했다.
음. 음.
그런 어떤 분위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이제 시작은 어, 이런 어떤 축의금을 생각했죠. 그래서 양자역학이라고 거짓말했지만 사실 양자역학이 어, 입자의 존재를 파동을 통해서 확률적으로 분석하는 건데 그 파동을 어, 그 뭐 입자의 어떤 파동이 아니라 돈의 파동을 이제 생각하면서 했기 때문에 좀 처음에 이제 문제가 시작됐지만 지금은 다른 파급 파생 효과가 많아서 최민희 의원이 어, 본인이 버티고 싶어도 쉽지 않은 그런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예. 어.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잠깐 해볼게요. 짧게 밸런스 게임입니다. 이번 국정감사 최악의 상임위는 법사위와 과방위 두 개를 그냥 후보 올렸어요. 최악 밸런스 게임 누구 어디?
두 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골라야 되나요?
아, 그럼요.
음, 제삼의 선택지는 없고.
예. 어, 제삼 하시면 제삼 제삼 뭐요? 예. 딱히 기억이 안 나. 본 게 없어서 저는 다, 다른 데는 뉴스를 본 게 없어서.
그러니까
예.
저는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도 법사위 같아요.
최악이.
네,
예. 자, 법사위. 예.
저는 이성적으로는 법사위, 감성적으로는 과방위 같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 정말 문제가 있었던 것은 법사위인데 국민의 어떤 감성적인 거는 이제 과방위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렇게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마지막 속보로 하나 들어왔습니다. 야, 이것도 속보를 처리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 방해 혐의 재판 오늘 출석 예정. 아, 이게 당연한 게 뉴스가 되는 이 거기도 속보가 되는 이 상황. 예, 어쨌든 오늘 제 재판 나간답니다. 자, 정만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김용남 전 의원, 홍석준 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